예, 시작하겠습니다. 아, 공중보건 교재 육십일 페이지에 일교차와 연교차, 일교차와 연교차를 측정하는 시간 체크를 해주세요. 최저기온은 일출 삼십 분 전, 최고기온은 오후 두 시경. 요거의 차이를 일교차라고 한다. 일교차는 해안보다 내륙이 크고 저위도보다 고위도가 크다. 요런 내용들이 쭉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내륙, 해안, 고위도, 저위도. 예외가 하나 있는데 사막 쪽은 저위도인데도 불구하고 일교차가 큰 걸로 되어 있습니다. 사막의 일교차가 아마 제일 큰가 그렇잖아요. 밤엔 춥고 낮에는 뭐 더 춥고 이런다고요. 그리고 거기 기온을 측정하는데 백업상에 측정한다는 얘기 나와 있고, 다음 페이지에 보시면은 온도계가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 종류가 되게 많지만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 알코올 온도계와 수은 온도계가 있어서 알코올 온도계는 수은주가 빨간 거고요. 수은 온도계는 수은주가 은색인 겁니다. 근데 두 가지가 살짝 레인지가 달라서 거기 보시면 알코올 온도계는 어떻게 돼 있어요? 거기 보시면은 동그라미 니은번에 추운 지방 이상 저온 시에는 알코올 온도계, 한지에서는 수은은 부적합하다 라고 되어 있고, 그리고 온도를 측정하는 범위도 수은 온도계가 더 높은 온도를 측정할 수 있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동그라미 리을번에 보시면은 손이 닿지 않는데 이런 데는 어떻게 온도를 측정하냐 하면 라디오 존대나 계류기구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얘네들은 뭐 거창한 그런 그 기계가 아니라 장치예요, 장치. 온도계를 기구에 넣어가지고 띄워 올려가지고 높은 지역의 온도를 측정한다든가, 또는 전파를 이용해서 온도를 측정한다든가 하는 간단한 장치여서 어, 시험 문제는 거의 나온 적이 없긴 한데, 아무튼 요런 장치를 사용을 해서 높은 지역에, 사람이 올라갈 수 없는 높은 지역에 온도를 측정하고 그 온도를 가지고 예, 기후변화의 적기를 삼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동그라미 미음번에 요거는 요 문장이 나온 적이 있었는데, 수은 온도계는 이 분, 알코올 온도계는 삼 분 측정한다. 누가 더 민감한 온도계인 거죠? 요 문장만 봐서는 수은 온도계가 좀 더 민감한 걸로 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구부가 큰 온도계는 아무래도 온도계의 이 부분이 크면 얘네들의 온도 변화에 따른 부피의 변화로 온도를 측정하는 거니까 얘가 크면 클수록 좀 더 오래 기다려야지 제대로 된 온도를 측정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런 식으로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체온은 어떻게 되느냐. 체온은 골격에서, 골격근에서, 근육이죠, 근육.
근육에서 대부분 생산된다. 체온은 열이고 열은 에너지고 에너지가 생산되는 거는 근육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따로 외울 것도 하나도 없다. 뭐 퍼센티지는 외우실 필요 없고요. 순서대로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열이 발산되는 거는 아무래도 표면적이 가장 큰 피부겠죠. 피부. 그러니까 피부 복사 또는 전도에 의한 게 가장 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칠십삼 점 영 퍼센트 이런 것들은 안 외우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동그라미 칠 번에 있는 최적온도 또는 지적온도라고도 하는데 최적온도, 지적온도 동그라미 몇 번이에요? 칠 번에 있는 거. 요거는 되게 자주 나왔어요. 이천십삼, 십사, 십오 년까지도 꾸준히 나왔었습니다. 이것도 얼마나 웃기냐면은 거실의 표준온도 이게 최적온도가 십팔 도 플러스 마이너스 이 도인데 이걸 또 헷갈리게 하겠다고 십팔 도 플러스 마이너스 뭐 십이 도 뭐 이런 식으로 무슨 표준 편차가 이렇게 크냐고 실제로 그런 문제가 있었다니까요. 그런 식으로도 나오니까 거실은 다 삼 도씩 차이 나거든요. 거실은 십팔 도 플러스 마이너스 이 도, 침실은 십오 도 플러스 마이너스 일 도, 병실은 이십일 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차이가 있으니까는 요거는 무조건 외워주세요. 요것도 진짜 구구단 수준으로 눈에 딱 들어오게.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보기에 병실이 이십일 도 플러스 마이너스 이 도인데 딱 요대로 안 나오는 문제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이십일 도 플러스 마이너스 이 도에 가장 가까운 보기를 찾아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그게 정답일 거다. 그리고 동그라미 팔 번은 전반적으로 봤을 때 거실, 사무실, 학교, 작업장에서는 십팔에서 이십 도 사이가 적당하다. 또는 거실에 십팔 도 플러스 마이너스 이 도를 마루의 온도, 그냥 실내의 온도, 응접실의 온도 뭐 이런 식으로 말을 바꿔서 낼 수도 있으니까 전반적으로 그런 것들이 변화돼서 나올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시면서 외워두시면 좋겠고요. 피부가